부자 엄마와 함께하는 철학 산책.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심입니다. 지금 시각은 새벽 4시 53분을 가리킵니다. 오늘도 제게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하며 지금 이 순간을 살기 위한 철학 수업 시작합니다. 풍요로운 삶의 비밀, 인생연금술 10월 7일. 사람은 자신의 마음보다 큰 마음을 이해하는 방법을 지니고 있지 못합니다. 그와 같은 지식은 성장함으로써만 얻어집니다. 사람은 저마다 자기 자신의 사고에 한정된 범위 내에서 또는 넓어지는 가운데서 움직입니다. 그 범위 밖에 있는 모든 것은 그 사람에게 있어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이룬 것밖에 모릅니다. 경계가 좁으면 좁을수록 그 이상의 한계도 다른 영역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확신이 강해집니다. 작은 것은 큰 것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마음보다 큰 마음을 이해하는 방법을 지니고 있지 못합니다. 그와 같은 지식은 성장함으로써만 얻어집니다. 넓은 사고의 영역에서 움직이고 있는 사람은 자신이 본래 있었던 좁은 범위 내에 있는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좁은 범위 내의 체험은 모두 보다 넓은 범위 내의 체험으로 거두어져 보존되기 때문입니다. 본인의 사고가 완벽한 인간성의 영역에 영향을 미쳐 미처 나무랄 데 없는 행동들을 하고 속 깊은 이해력을 지닌 사람들과 교제할 준비가 되어 있으면 그때부턴 지혜가 붙어 자신이 아직 희미하게만 의식하고 있거나 전혀 모르는 보다 넓은 사고의 영역이 있음을 확신할 수 있게 됩니다. 자기 본의가 아닌 사람이란 개인적인 간섭을 그만두고 나를 판단 기준으로 하지 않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사고에서 독선적인 모든 마음을 버렸으므로 한없는 자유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
자기 이익만을 우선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도 자신의 방법이나 의지에 따르도록 만들려고 합니다. 자기의 방법만이 누구에게나 유일하고 올바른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쓸데없는 노력을 하다가 자신도 미처 알지 못하는 사이 서서히 지쳐버리고 맙니다. 자기에 대해서라면 자유로이 행사할 수 있는 힘, 방법을 택하고 스스로 실행하는 권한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 동안은 자신과 비슷한 경향과 자유를 갖고 있는 다른 사람의 의식과 대립하게 되는 일이 많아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어코 스스로를 괴롭히는 일을 하고야 맙니다. 그 결과 대립하고 있는 세력이 쉴 새 없이 공격을 하게 되지요. 정열의 불꽃은 꺼지는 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혼란과 도주와 비애가 찾아듭니다. 자기 본의인 경우는 자기에게 주어진 자유를 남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본의가 아닌 사람이란 개인적인 간섭을 그만두고 나를 판단 기준으로 하지 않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사고에서 독선적인 모든 마음을 버렸으므로 한없는 자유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른 사람의 끝없는 자유를 침해하는 일도 없어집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들이 선택하는 것이 정당하며 상대에게도 자신의 힘을 자유로이 행사할 수 있음을 이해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이 어떠한 행동을 선택할지라도 자기 본의가 아닌 사람은 괴로워하거나 고통스러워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 사람들에겐 자기가 하는 식으로 행동하게 만들려고 하는 희망을 마음에 품지 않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 자신의 권한 범위 내에 있는 것은 오직 하나, 다른 사람에 대하여 올바르게 행동할 것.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이 자신에 대해 행하는 것은 그에게 선택할 권리가 있기 때문일 뿐이지 내가 간섭할 여지는 전혀 없음을 잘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멋대로 하는 사람에 대해 원망하거나 미워하거나 욕을 하거나 비난하거나 규탄하거나 뒤쫓거나 하는 일이 없습니다. 따라서 자신이 그런 취급을 당한다 해도 마음이 어지러워질 까닭도 아예 없는 것이죠. 이처럼 죄 많은 마음에서 해방되면 괴로움에서도 해방됩니다. 무사무욕의 사람은 자유롭습니다. 죄 많은 노예가 되는 일도 없습니다. 모든 속박에서 해방되는 것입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당신은 남에게 개인적인 간섭을 그만두고 당신 자신을 판단 기준으로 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고에서 독선적인 모든 마음을 버렸으므로 당신은 이제 한없는 자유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